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금요일 아침입니다. 사월 일일이고요. 또 새로운 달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교재도 에스라서와 말라기서를 이달에 공부합니다. 배우면서 은혜 받게 하시고 믿음이 돈독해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예, 성도 여러분, 이제 오늘 사월 일일이고요. 어, 교재는 누가복음 다 끝났어요. 이제 오늘부터 에스라 그리고 말라기 그렇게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에스라 일 장 일 절로 십일 절을 읽겠습니다. 바사왕 고레스 원년에 여호와께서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게 하시려고 바사왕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하고 조서도 내려 이르되, 바사왕 고레스는 말하노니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내게 주셨고 나에게 명령하사 유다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하셨나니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라. 너희 중에 그의 백성된 자는 다 유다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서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라. 그는 예루살렘에 계신 하나님이시라. 그 남아있는 백성이 어느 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들을 도와주고 그 외에도 예루살렘에 세울 하나님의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릴지니라 하였더라. 오 절 이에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그 마음이 하나님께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에 여호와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나니 그 사면 사람들이 은그릇과 금과 물품들과 짐승과 보물로 돕고 그 외에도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고레스 왕이 또 여호와의 성전 그릇을 꺼내니 옛적에 느부갓네살이 예루살렘에서 옮겨다가 자기 신들의 땅에 신당에 두었던 것이라. 바사왕 고레스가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하여 그 그릇을 꺼내어 세워 유다 총독 세바스발에게 넘겨주니 그 수는 금접시가 서른 개요, 은접시가 천 개요, 칼이 스물아홉 개요, 금대접이 서른 개요, 그보다 못한 은대접이 사백열 개요, 그 밖에 그릇이 천 개니 금, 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사로잡힌 자를 바벨론에서 예루살렘으로 데려갈 때에 세스바살이 그 그릇을 뜰을 가지고 갔더라. 아멘. 예, 에스라 우리가 이제 많이 읽죠. 에스라와 에스더는 구분이 되고요. 음, 또 이 에스더는 이제 에, 구약 역사서의 한 인물이고요. 어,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하고 돌아올 때 에, 데리고 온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이분은 에스라서를 썼고 아주 큰 인물이죠. 학사 에스라, 학사가 항상 붙어요. 에, 그러나 우리가 이 에스라를 공부할 기회는 많지 않죠. 또 설교도 목사님들이 이 본문에서 잘 안 해요. 에, 그래서 오늘 새벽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보겠는데, 그보다 이 에스라에 대한 개요를 잠시 설명드리면, 에스라서와 느헤미야서는 오랫동안 한 권의 책이었어요. 그런데 주후 사 세기에서 오 세기경에 라틴 성경이 에스라서를 에스드라 일서로, 느헤미야서를 에스드라 이서로 명명을 하게 됐는데 두 권이, 두 권이 분리가 된 거죠. 개역개정은 성경 본문의 중심 인물을 에스라서, 그래서 뭐 에스라 일, 에스라 이 하지 않고 그냥 에스라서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에 에스라 이서인 이 느헤미야를 그냥 느헤미야 이렇게 부르게 됐습니다. 에스라 회고록과 당시 역사 자료들, 고레스의 조서이죠. 귀환 포로 명단 등의 그 공문서들은 바사왕들과 지방 관료들 사이에 오고 간 서신들인데, 에스라가 에스라서의 저자임을 거기에서 확증할 수가 있습니다. 한편 에스라는 아닥사스다, 이제 고레스보다 한참 후의 임금이에요. 주전 사백오십팔 년경에 예루살렘에 도착을 합니다. 이스라엘이 주전 육백오 년, 육백구십칠 년, 육백팔십, 아, 오백팔십, 아, 육백오 년, 오백구십칠 년, 오백팔십육 년 세 차례 전쟁에 걸쳐서 끌려가거든요. 예, 그렇게 해서 약 칠십 년을 포로 생활을 하고 오백삼십칠 년에서 오백삼십팔 년 어간에 이제 귀환을 합니다. 그런데 에스라는 주전 사백오십팔 년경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요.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일 차 귀환, 이 차 귀환, 삼 차 귀환이 있었는데 이 차 귀환 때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일 차 귀환한 사람보다 또 한 칠십 년 늦게 돌아왔습니다. 그렇게 해서 느헤미야가 주전 사백삼십 년경에 두 번이나 예루살렘에 왔었거든요. 예, 그렇게 하면서 이제 그 종교개혁을 단행하고 예루살렘 성을 쌓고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에, 기록 목적은 이스라엘 백성이 포로에서 에, 귀환되게 된 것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라 하는 것을 이 책에서 기록하고 있고요. 그것은 결국 하나님의 주권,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경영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렇게 본 거죠. 이건 오늘 우리의 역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서의 주요 신학은 이스라엘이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이스라엘은 크게 두 번의 엑소더스가 일어났는데, 하나는 애굽에서 모세를 통한 엑소더스, 그리고 또 한 번은 이 바벨론에서의 엑소더스, 포로 귀환, 큰 역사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것은 궁극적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 죄악에 빠진 인간들이 이 죄악의 세상에서 엑소더스하여 영원한 천국으로 가는 것의 모형 사건이다. 우리가 그렇게 말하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오늘 본문을 우리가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약속을 지키시는 역사의 주권자, 그렇게 되겠고요. 두 부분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일 절에서 사 절은 고레스의 조서입니다. 바사왕, 바사는 페르시아입니다. 이스라엘이 바벨론의 포로 잡혀갔었는데 칠십 년을 포로 살았잖아요. 그 마지막 임금이 벨사살이고요. 이 나라가 점점 쫄아들어서 결국은 강하게 일어났던 페르시아 제국에게 망합니다. 그 바사 제국이라고 하는데 그 바사 제국은 페르시아를 말합니다. 고레스가 원년이어서, 원년은 페르시아가 시작하던 해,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예레미야의 입을 통하여 하신 말씀을 이루시려고, 예, 예레미야는 바벨론의 포로 되어가지고 반드시 칠십 년 후에 석방된다, 해방된다 라고 했고요. 이사야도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사야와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씀이 지금 이루어지는 거라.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지고요. 예수님도 자기에 대해 설명할 때 성경을 응하게 하려 하심이라 그렇게 말씀했죠. 그리고 오늘 우리가 가진 성경도 반드시 이루어지고요. 또 종말론적으로 예수님 재림도 반드시 이루어질 날이 있습니다. 자, 고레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가 온 나라에 공포하고 조서를 내렸다. 여기 감동입니다. 하나님께서 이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였다 이 말이에요. 아, 이스라엘 백성들을 본국으로 돌려보내야겠구나. 그러니까 구약의 선지자들을 통하여 예언하신 것이 이 페르시아 왕의 마음을 움직여서 돌아가게 한 거예요. 결국은 이 세상 일들은 사람이 하는데 배후의 조종자는 하나님이시죠. 사람의 마음을 움직여야 돼요. 그 움직이게 하는 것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경영, 하나님의 역사. 또 하나 중요한 것은 사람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것은 기도에 있습니다. 기도햄. 그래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바사왕 이 절입니다. 고레스가 말하는데 여호와께서 세상 모든 나라를 주셨고 내게 명령하사 예루살렘의 성전을 건축하라 했다. 야, 이 이방왕인데 하나님은 이방왕을 들어서도 하나님의 도구로, 하나님의 역사의 일꾼으로 쓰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모든 나라를 주셔. 페르시아는 당시 근동을 전부 지배했으며 거대한 나라였지요. 그런데 그 마음속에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는데 그 백성들을 돌아, 돌려보내서 건축하라. 그렇게 감동을 줬다는 거예요. 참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 대단하지 않아요? 그러므로 우리는 낙심할 필요가 없어요. 왜? 때가 되면 하나님이 하시니까. 근데 삼 절에 이 고레스가 이스라엘의 하나님을 대한 고백을 하는데 그 신앙 고백이 우리 믿는 사람들의 신앙 고백보다 더 깊어요. 들어보세요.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참신이라. 야, 고대 사회에서 이 하나님을 참신이라고 부르는 사람도 없었거든요. 우상의 일종으로 봤거든요. 그런데 이 고레스는 하나님을 참신이라고 말했어요. 맞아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만이 참신입니다. 너희 중에 그 백성된 자는 예루살렘으로 올라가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성전을 건, 야, 이 바벨론 포로 중에 유대인들, 유대인들이라고 하는 말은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예요. 그 사람들 다 올라가라. 그리고 하나님 성전을 건축해라. 그리고 그 하나님은 어디에 계시느냐? 예루살렘에 계신다. 그건 물론 오늘 우리의 신론과는 조금 차이가 있어요. 하나님은 온 우주에 편만하신 분이죠. 예루살렘만 계신 분은 아니에요. 근데 여기 예루살렘에 계신다는 뜻은 성전에 계신다. 그렇게 해석할 수가 있어요. 우리 하나님은 오늘 성전에 계세요. 오늘 성전은 세 개예요. 하나는 내 마음의 성전, 두 번째는 우리 교회가 성전, 세 번째는 천국이 성전이죠. 그러므로 하나님은 내 마음에 계시고 이 지상에서는 우리가 섬기는 교회에 계세요. 그래서 교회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교회에서 나와서 교회에 나와서 우리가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계신 곳에 가야 하나님을 만나요. 사 절에 남아있는 백성은 그곳, 에, 그곳에 머물러 살든지 그곳 사람들이 마땅히 은과 에, 금과 그 밖의 물건과 짐승으로 도와주고 예루살렘에 세울 성전을 위하여 예물을 기쁘게 드려라. 야, 이스라엘 사람들, 유다 사람들 돌아가는데 그 유다 사람들이 사는 마을 사람들은 이 사람들이 돌아가는데 최대한의 배려를 해줘라. 돈이 필요하면 돈을 주고, 금이 필요하면 금을 주고, 은이 필요하면 은을 주고, 물건이 필요하면 물건을 줘라. 왜? 그들이 가서 성전을 건축해야 된다. 칠십 년 포로 생활하느라고 가진 게 없지 않느냐? 놀랍지 않아요? 다윗이 솔로몬 성전의 모든 성전 기물을 준비했다면 고레스는 예루살렘, 즉 스룹바벨 성전을 건축하는데 모든 자금을 준비해 준 분이에요. 훌륭한 왕이죠. 좋은 왕이죠. 오늘 우리가 이런 삶을 살아가야 됩니다. 유다와 베냐민 족장들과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마음에 감동을 받고 올라가서 예루살렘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자가 다 일어났어요. 그랬더니 사람들이 금, 은, 그릇, 물품, 짐승, 보물, 예물을 기쁘게 드렸더라. 하나님이 그 바벨론, 즉 이 페르시아에 사는 모든 일반 세상 사람들까지 동원해서 성전 건축하는데 크게 기여하도록 도와주셨습니다. 야, 엄청난 일이 벌어졌어요. 이렇게 해서 이제 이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은 물품들을 싣고 예루살렘으로 오게 됩니다. 자, 일 절에서 우리가 오 절까지 주시는 교훈을 받는다면 이사야와 예레미야를 통하여 예언하신 것이 이루어진다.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진다. 일 점 일 획도 틀림이 없다. 꼭 기억하시고요. 이방 임금을 통해 하나님 나라 일꾼으로 쓰신다. 맞아요. 오늘 이 세상의 대통령이라든지 무슨 뭐 국가 여러 정치인들이라든지 관료들이라든지 이런 사람 다 하나님으로 쓰십니다. 또 하나님 교회를 위하여 뜻밖의 하나님은 세상 사람을 통해서도 일하게 하시죠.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바라보면서 늘 그분께 순종하고 복종하는 신앙을 가져야 됩니다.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반드시 회복하는 분이다. 칠십 년 포로 생활이 힘들었지만 하나님은 회복시키는 하나님. 코로나십구로 우리 많은 거 잃었지만 하나님은 회복하시는 분입니다. 자, 이제 육 절로 구 절을 보시면은요, 그들이 많은 물품들을 이 페르시아 사람들한테 받았고요. 고레스 왕이 성전 그릇을 꺼내가지고 다 가져가라 그래요. 느부갓네살이 이스라엘을 침공할 때에 솔로몬 성전 걸 다 뺏어갔거든요. 그걸 창고에 뒀었는데 창고지기 미드르닷에게 명령해서 다 내줘라, 다 내줘라. 야, 그것도 하나님께서 고레스의 마음을 움직인 거예요. 다 내줘라. 근데 그 수를 보니까요, 금접시가 서른 개, 은접시가 천 개, 칼이 스물아홉 개, 금대접이 서른 개, 그 다음에 조금 못한 대접이 사백열 개, 그 다음 그 밖에 그릇이 천 개, 금은 그릇이 모두 오천사백 개라. 야, 엄청나죠? 아마 트럭으로 실도 몇 대 들 것 같아요. 이렇게 많은 그릇들이 그들 박물관에 보존되어 있었는데 다 꺼내가지고 돌아가라, 가져가라, 가져가라. 대단한 숫자에서 큰 재물이었죠. 자, 이렇게 하나님은 고레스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완전히 돌려보셨는데 여기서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유다와 베냐민 사람들을 레위인들과 함께 돌아갔습니다. 근데 이게 백 퍼센트 돌아간 건 아니고요. 한 십 퍼센트나 제가 보기엔 한 일, 이십 퍼센트 본국으로 돌아왔습니다. 이 사람들을 성경은 남은 자, 이사야서에 나오죠. 남은 자. 나머지는 그 땅에서 같이 결혼해서 살고 뭐 농토를 일구고 살 장사하면서 살았죠. 그 살한, 살던 사람들에게 큰 위기가 닥쳤는데 그 사건이 에스더서에 있는 이야기입니다. 자, 어쨌건 돌아온 사람들이 중요합니다. 핵심 멤버들이죠. 이 사람들은 어딜 가든지 하나님의 큰 일꾼이죠. 오늘 에, 교회에도 그렇습니다. 백 명의 교인이 있다면 백 명이 다 열심히 일하는 이런 남은 자는 아니고요. 그 중에 참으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교회를 사랑하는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분들이 교회에 전도하고 기도하고 봉사하는 사람들이죠. 오늘 우리는 이 남은 자를 영어로 렘넌트라고 그러는데 이 남은 자가 돼야 돼요. 이 사람들이 주역이고 이 사람들이 핵심이고 이 사람들이 복의 주인공이 됩니다. 우리 모두 이렇게 본국으로 돌아왔던 사람들처럼 오직 주님 없이는 못 삽니다 라고 고백하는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신 말씀을 따라 살며 특별히 에스라서를 통하여 큰 은혜의 생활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